있습니다. 한국의 혁신 기술은 해가 지날수록 독보적인 위치를 선점해 나가고 있습니다. 특히 가전 분야는 이미 전 세계로부터 최고의 품질을 인정받고 있고 반도체와 전기차 배터리 등 최신 기술 또한 타의 추종을 불허할 정도로 수준 높은 기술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최근에는 한국의 전주한지가 이탈리아에서 공식 복원용지로 인증받을 정도로 다양한 분야에서 한국의 기술력이 인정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지난 6월에는 카타르로부터 23조 원에 달하는 LNG선 수주를 따내기도 했는데요. 이는 사실 그동안 저가 선박으로 승부를 보면서 승승장구해왔던 중국 조선산업이 결국 기술력 문제로 인해 많은 기업들에게 피해를 끼치게 되면서 다시 한국의 조선업체로 발길을 돌린 거 아니냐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이 초고속으로 성장할 수 있었던 밑바탕 또한 끊임없는 연구개발과 신기술 도입 덕분이었다는 사실도 간과할 수 없는 부분인데요. 때문에 앞으로 다가올 미래도 핵심 기술과 최신 기술을 누가 먼저 개발하고 보유하느냐에 따라 한 국가의 운명마저도 결정짓는 중요한 변수로 작용될 전망입니다. 이에 현재 수많은 나라들이 앞다퉈서 신기술을 확보하기 위해 사활을 걸고 있는데요. 주요 산업 선진국들과 글로벌 기업들은 이른바 R&D 분야에 막대한 예산을 투입해가면서까지 선두권을 유지하기 위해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대한민국은 독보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대한민국의 R&D 투자 비율은 매해 세계 1위를 기록할 정도로 압도적인 수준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지난 2017년 기준으로 보면 연구개발 비용으로만 전체 GDP 대비 약 4.53%나 지출할 정도로 미래 핵심 기술을 보유하기 위해 피나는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때문에 수많은 나라들에서는 한국의 이러한 공격적인 연구개발 투자 방식을 따라 배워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스페인의 한 경제학자가 한국의 데이터를 비교하는 자료를 트위터에 게시하고 나서면서 현지 반응이 매우 뜨겁습니다. 바르셀로나의 한 사립대학교에서 부교수직을 맡고 있는 사비에르 페르스 박사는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 한국의 놀라운 연구개발 투자를 소개하고 나섰는데요. 더불어 2000년 당시에 0.88%였던 스페인의 연구개발 투자 비율이 2020년에 이르러서는 고작 0.36%만 늘어난 1.24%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며 탄식했습니다. 그는 결국 스페인이 이 속도로 한국의 투자 비율에 근접하려면 무려 172년이나 걸린다며 직설적인 표현도 아끼지 않았습니다. 때문에 한국의 압도적인 연구개발 투자 현황을 마주한 스페인 네티즌들은 그야말로 부러움과 탄식 섞인 반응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한국은 R&D 분야에서 스페인보다 거의 2세기나 앞서 있습니다. 독일은 거의 한 세기 가까이, 그리고 중국은 우리보다 50년이나 앞서 있네요.
현실은 슬프게도 스페인 최고의 과학자들이 떠나고 있습니다. 스페인에는 연구개발에 투자하는 기업이 부족합니다. 우리는 수세기 동안 이런 식이었습니다. 재능이 계속 낭비되고 있다는 것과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이것이 대유행의 원인일 수 있습니다. 또한 다른 나라들의 경제보다 더 큰 혼란을 일으키고 가장 잘 준비된 젊은이들이 떠나야 하고 임금이 불안정해지면서 불평등이 확산된다는 것입니다. 스페인의 구조적인 변화 없이는 앞으로 나아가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과거 역사를 통해 보더라도 수많은 강대국들이 산업혁명과 기술 발전을 통해 세계를 제패해왔습니다. 반대로 기술 발전을 터부시한 채 고립과 타성에 젖어있던 많은 나라들이 흔적도 없이 망국의 길로 접어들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도 후자의 경우처럼 되지 않도록 부단한 노력과 자기개발을 이어나갔습니다.